아, 어이? 싹싹싹싹.
야!
왜? 아, 이루기, 어이? 자, 치카치카를 해봅시다.
낭.
알겠습니까?
네.
우리 친구들도 치카치카 하는 거를 절대로 귀찮아하거나 힘들어하면 안 돼요. 치카치카는 당연히 해야 되는 거죠.
네.
치카치카는 잘 해야지.
그래야지 치과에서 안 무서운 거예요.
입안에 세균도 없어지고, 자, 이렇게.
그리고 치과도 안 무서워지.
자, 아빠가 한번 도와줘 볼게. 자, 아 해봐봐. 자, 아. 어이? 어이, 어이? 칫솔이 아니었네. 다시 미안해. 아. <laughs> 네. 자, 아, 치카치카. 우와. 혼자서 치카치카 이렇게 잘해요. 혼자서 치카치카 이렇게 잘해. 응? 자, 우리 치카를 잘하는 모습을 유튜브를 보고 계시는 분들께 잘 공개하도록 하세요. 다섯 살 오십오 개월 이루기군이 치카를 혼자서 이렇게 잘해. 어, 대단하다. 안경 벗고, 안경 벗고 하자. 안경 벗고, 잘생긴 얼굴로. 자, 아빠가 좀 도와줄게요. 자, 이. 이렇게 하는 거야? 자, 우르르테도 잘해야 돼. 우르르테 하는 거.
오까, 오까.
자, 우르르테. 아, 거기 뱉지 말고. 거기 뱉으면 안 돼. 카메라에 다 튀잖아. 여기다 뱉어. 어, 자, 그렇지. 거기다 뱉어야지. 아빠가 좀 더 해야 되니까. 자, 다시 이. 자, 이. 쓱싹, 쓱싹, 쓱싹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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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야!
아, 거기 아니었어? 아, 미안해. 자, 치카, 이. 이. 나중에, 나중에 닦으면 돼. 아빠가 세수도, 세수도 할 거야. 자, 이 하세요. 이. 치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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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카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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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아, 여기 아니었어?
이마야.
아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아, 자, 이. 아, 나는 거기가 치카치카 하는 곳인 줄 알았지. 아, 몰랐네. 자, 우르르테 한 번 더 할게요. 우르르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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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르르테. 아, 아이, 거기 뱉지 말고. 자, 싹싹싹싹. 자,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보자. 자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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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
야!
왜, 왜, 왜?
야!
어, 이거 아니네. 아, 맞아. 이거 아니고 여기잖아, 여기잖아. 그지? 자, 이, 이, 이. <laughs> 자, 다 했어, 다 했어, 다 했어.
아니!
다 했는데.
자, 장난꾸러기.
장난꾸러기, 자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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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르구르구르구르, 우구르구르구르, 우구르구르.
꾸럭꾸러기. 야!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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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구르구르 하라고, 우구르, 우구르구르구르구르, 우구르구르. 자, 우구르구르. <laughs> 우구르구르구르. 자, 자, 세수할게요.
아니야.
세수, 세수.
세수. 아니야, 거기다 하면 안 돼. 아빠 옷은 더러우니까. 세수. 자, 수건으로 얼굴을 마무리. 자, 이렇게 이루기는 혼자서 치카치카도 잘하고 치카치카도 재밌게 잘하기 때문에.
주세요. 주세요. 저 주세요.
어! <laughs> 어, 없어졌다. <laughs> 오이? 자, 이루기. 어이! 어? 어? 마스크맨. 자, 어, 잘했어요. 치카치카 잘했어?
네.
알겠어요.
웃겨라.
자, 여러분 치카치카를 절대 귀찮아하면 안 되죠, 그죠?
땡.
열심히 잘해야 되죠?
낭.
자, 이제 아빠랑 나가서 놀까요?
네, 멍멍.
안녕. 응?
멍멍이가 노래를 한다. 개미가 똥 싸다.
으이그.